난 늑대 인간, 인간 따윈 내 상대가 되지 않지.
늑대는 아주 오래전부터 인간과 함께 지내온 동물입니다. 지금까지 존재했던 모든 야생동물을 통틀어봐도 늑대만큼 인간과 가까웠던 동물은 찾기 힘들고, 인간의 손에 길들여진 야생 늑대들이 오랜 시간을 거쳐 탄생한 것이 현재의 반려견일 만큼 인간과 늑대는 그 어떤 동물보다도 각별한 사이입니다. 개와 늑대의 유전적 차이는 불과 영 점 영사 퍼센트 미만이라 본질적으로 같은 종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인간의 인종 간 유전적 차이가 영 점 일 퍼센트인 것을 보면 개와 늑대는 황인과 백인 또는 흑인보다도 더 가까운 사이입니다. 이러한 점 때문에 개의 조상이 늑대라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이들은 어느 한쪽이 멸종되지 않고 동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입장이라 조상으로 분류하기엔 어긋나는 점이 많다고 합니다. 함께한 시절이 긴 만큼 늑대와 인간 사이는 서로에게 사랑받는 존재지만, 그렇다고 이들 사이에 갈등이 전혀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하나하나가 강한 힘을 가진 데다 무리를 지어 활동하는 늑대들은 인간이 기르던 가축을 해치거나 이를 말리던 인간마저 공격하는 등 위험한 존재로 인식되어 갔습니다. 늑대에 대한 사람들의 두려움이 커질수록 이들은 공포의 대상으로 불렸고, 이로 인해 수많은 전설까지 생겨나게 되는데, 가장 유명한 전설은 늑대인간입니다. 유럽에서 시작된 늑대인간 전설은 도대체 그 기원이 어딘지 감도 안 잡힐 만큼 역사가 오래되었습니다. 역사가 헤로도토스는 무려 기원전 사백 년경부터 늑대인간을 언급했는데, 그는 자신의 책에 네우로이라는 종족을 이야기하며 이들은 일 년에 며칠간 늑대로 변하는 신기한 능력을 지니고 있다 설명했습니다. 고대 아르카디아의 왕 리카온은 제우스에게 인간의 고기를 바치는 죄 때문에 늑대로 변해버렸다는 신화도 있고, 늑대의 가죽을 걸침으로써 늑대의 능력을 얻게 된다고 믿은 울프헤드라는 정예병까지 늑대인간에 관한 전설과 이야기는 수세기를 걸쳐 이어져 왔습니다. 늑대인간은 비록 늑대에 대한 인간의 공포가 만들어낸 상상의 존재에 불과하지만 실제 늑대인간을 봤다는 황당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때는 나폴레옹이 프랑스를 통치하던 천팔백사 년 롱그빌이란 작은 마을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워낙 인구가 적고 조용한 마을이었던 롱그빌은 딱히 특별한 일도 없고 평온한 일상의 반복이었는데, 마을의 나무꾼이었던 마레샤라는 남성이 숲에서 늑대인간을 봤다고 주장하면서 마을은 떠들썩해졌습니다. 워낙 말도 안 되는 주장이라 대부분은 긴가민가하며 남성의 말을 무시했지만 며칠 사이 실제로 늑대인간을 봤다는 목격자가 늘어나면서 마을 전체는 공포에 빠지게 됩니다. 늑대인간의 존재가 사실로 밝혀지자 마을에선 야간 외출 자제와 집안 단속을 철저히 시켰고, 늑대인간이 출몰한다는 숲에는 그 누구도 접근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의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늑대인간은 계속 나타났고, 심지어 주민들이 공격당하는 일까지 발생했습니다. 늑대인간이 마을을 계속 활개치고 다니고 모두가 공포에 떨고 있을 때 한 용감한 남성이 갑자기 튀어나와 뜬금없이 자신이 늑대인간을 직접 잡겠다고 선언하는데, 말이 끝나자마자 이 가오남은 늑대인간이 출몰한다는 숲으로 쳐들어갔습니다.
늑대인간을 실제로 본 적이 없던 남성은 긴가민가한 상태로 숲에서 잠복했는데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아 정말 늑대인간이 그곳에 나타났습니다. 남성은 준비한 총으로 늑대인간의 머리를 노렸지만 긴장을 했는지 빗나가 버렸고 갑작스러운 총성에 놀란 늑대인간은 남성이 있는 방향을 쳐다보곤 미친 듯한 스피드로 달려들었습니다. 가오남은 모든 가오를 이성에게 헌납한 채 살기 위해 죽을 듯이 도망가고 있었는데 추격전 도중 다소 황당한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쫓아오던 늑대인간은 숨겨둔 산탄총을 꺼내더니 총으로 자신을 공격해왔습니다. 전설의 괴물이 총을 꺼내 자신을 공격하는 이 상황이 도저히 이해가 가진 않았지만 어쨌든 살아야 하기 때문에 필사적으로 도망쳤습니다. 겨우 늑대인간을 따돌리고 헌병대에 도착한 남성은 늑대인간을 목격한 것과 산탄총에 관한 이야기를 했는데 이야기를 들은 헌병대도 남성과 똑같은 의구심을 가지게 됩니다. 전설의 괴물이 총을 사용한다는 점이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던 헌병대는 그 괴물이 가짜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의심은 즉시 수사로 이어졌고 가장 유력한 용의자는 늑대인간을 최초로 목격했다고 증언한 나무꾼 마레샤흐였습니다. 마레샤흐의 집에 쳐들어간 헌병대는 가오남이 증언했던 산탄총을 발견하였고 기나긴 취조 끝에 마레샤흐는 자신의 범죄를 자백하게 됩니다. 사실 그는 밀렵이 금지된 숲에서 몰래 밀렵을 즐기던 범죄자였는데 행여나 사람들이 자신이 밀렵을 하는 모습을 볼까봐 늑대인간이 나타난다는 헛소문을 퍼뜨려 숲에는 얼씬도 못하게 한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이 소문을 믿지 않자 자신이 직접 늑대로 위장하는 치밀함까지 보였는데 밀렵을 저지른 것도 모자라 헛소문을 퍼뜨리고 마을 사람들에게 해를 가한 마레샤흐는 결국 재판에서 종신형을 선고받게 됩니다. 재판장에서 그는 범죄를 인정하면서도 억울한 점이 있다며 항변을 했는데
내가 잘못한 건 맞는데 나 말고도 소문을 악용해서 범죄를 저지른 사람이 또 있습니다.
물론 씨알도 안 먹히는 소리라 재판 결과엔 변함이 없었지만 그 후로 롱그빌에선 더 이상 늑대인간이 나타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텍사스의 한 동물원 씨씨티비에도 늑대인간처럼 보이는 형상이 포착되어 화제가 되었는데 사람들은 이 사진을 보고 전설의 괴물 추파카브라라는 의견과 가오갤의 로켓이 산책하는 것이다 등등 별의별 개드립이 다 나왔습니다. 하지만 상식적으로 생각해본다면 이 사진은 위와 같은 롱그빌 사건처럼 인간이 탈을 쓰고 찍혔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물론 요즘 같은 세상에 늑대인간이 있다고 믿는 사람은 없겠지만 불과 십육 세기 때만 해도 멀쩡한 사람을 늑대인간으로 몰아 처형하는 경우가 빈번하게 일어났었다고 합니다. 이 시대에 일어났던 일들은 사람들이 워낙 무지했던 영향도 있지만 개에게 물려 광견병에 걸린 사람을 늑대인간으로 간주하거나 다모증에 걸린 사람을 늑대인간으로 생각하는 등 각종 다양한 질병에서 비롯된 오해였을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이천구 년 스페인에서도 이와 비슷한 사례가 발생한 적이 있는데 얼굴과 몸에 털이 덥수룩하게 자라는 아이들이 발견되며 늑대인간과 관련된 질병이 아닌가 의심받았습니다. 스페인 보건당국이 이 사건을 면밀히 조사한 결과 원인이 위장약 때문이란 것이 밝혀졌는데 위와 식도 역류를 치료하기 위해 아이들이 처방받은 약성분에 탈모 치료에 사용되는 미녹시딜이 포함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모발 발육을 촉진하는 미녹시딜은 성장기 아이들에게 과도한 모발 성장을 유발했고 이로 인해 늑대인간이란 오해를 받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늑대인간이 늑대가 아니라 리트리버에게 물린 리트리버 인간이나 치와와에게 물린 치와와 인간이었다면 과연 얘네들도 공포의 대상이었을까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